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예, 오늘부터 자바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바를 하기 이전에 이제 설치부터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기본적인 걸 좀 알아두셔야 돼요. 뭐냐면 JDK와 JRE 개념을 아셔야 돼요. 우리가 자바로 뭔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JDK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바로 만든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JRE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JDK는 자바 개발 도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JRE는 자바 실행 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바 개발 도구인 JDK를 설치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걸 받게 되면 JRE까지 포함되어서 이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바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자바 소유권이 지금 오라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클 사이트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에 접속하셔가지고 오라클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요, 제가 다른 계정으로 일단 만드는 거 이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sign out 할게요. 일단은 처음 딱 들어가면 이제 로그인을 해야 이제 자바를 이제 다운받을 수 있게 바뀌었거든요. 예전에는 좀 편하게 이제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제 로그인 하려고 하면 계정부터 만들어야 돼요. Sign in, 여기 이제 로그인이잖아요. 로그인인데요. 여기 보면 sign in to my account. 자, 로그인인데 계정이 있으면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돼요. 하지만 없는 경우는 요 밑에 계정 만들기가 있어요. 요걸 클릭해 주시면 계정 만드는 방법 한번 해볼까요? 계정은 네, 제가 요 계정 제 계정 갖고 있는데요. 요걸 이렇게 붙여 놓고요. 자, 암호 옆에 있는 규칙을 잘 읽어보시고 암호를 넣어 주셔야 돼요. 이 규칙 이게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한번 암호 넣어볼게요. 그리고 대문자 포함해야 되고 소문자도 포함해야 되고 숫자도 포함해야 되고 위에 적었는 거 똑같이 한번 더 해주셔야 되죠.
그리고 이거 만약에 외우기 힘드시다면 이렇게 잘 적어 두셔야 돼요. 나중에 생각이 안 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여기다가는 뭐 국가 대한민국이고요. 성 이거를 뭐 영문으로 적어놨겠죠. 이름 복쌤, 여기도 영문으로 리, 복, 뭐 이렇게요. 여기다가 이제 직책 같은 거 적어주시고요. 회사 전화번호, 그리고 이제 회사명, 소프트웨어 놀이터, 뭐 주소, 예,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뭐 나머지 주소 같은 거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구 적어주시고, 여기 시도는 뭐 사는 지역 있죠. 광역시 단위로. 그리고 이제 우편번호, 예, 5자리로 바뀌어 있죠, 지금. 이렇게 해주시고, 요 밑에 이거 체크해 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마지막 계정 만들기. 그러면 좀 전에 그 우리 계정 있죠? 그 아이디로 로그인 해 보시면요, 뭐 메일이 한 통이 와 있어요. 로그인 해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메일로 들어가면 메일이 한 통 왔는데요. 여기 오라클로부터 메일이 왔죠. 여기서 이메일 주소 확인을 눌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이제 성공 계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눌러 주시고 조금 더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좀 전에 만든 계정 있죠. 이걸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는 거죠. 기다려 주세요. 자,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로그인이 됐잖아요. 예, 여기에서 이제 다운로드를 선택해 주시고, 자, 우리가 다운로드를 하는데요. 여기 있네요. Developer download 해서 뭐 데이터베이스, 뭐 자바 등등이 있는데 우리는 필요한 게 자바잖아요. 자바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게 좀 전에 JDK 이렇게 했죠. 자바 JDK for Developer 요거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바 버전이 12도 있고 그 밑에 11도 있고 그래도 이제 좀 안정화된 버전이 이제 8 버전이거든요. 많이 사용되고 하는 버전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JDK 부분을 다운로드 해주시고 다운받아 주세요. 요거는 업데이트 버전이거든요. 8에 211이라는 업데이트 버전이고 그 다음 뭐 샘플 파일 데모 같은 게 있고요. 그 밑에 업데이트 212거든요. 그 밑에 또 데모가 있는데 저는 8에 212 이거 받을게요. 그러면 여기서 운영체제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뭐 주로 윈도우 많이 쓴다면 저는 윈도우 64비트 이거 받을 거예요. 받기 이전에 뭐부터 해야 돼요? Accept License Agreement 이거 먼저 동의부터 해주셔야 됩니다. 해주시고 여기 저는 요거 받을게요. 자, 요거 다운 받는데요. 보통 뭐 한 빠르면 뭐 한 30초 안에 받아져요. 길어도 한 1분 정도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걸 다운 받는 동안에 제가 이제 잠깐 설명을 할게요. 뭐냐면 올려보시면 이제 자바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우리가 받았던 게 이제 이 SE 버전입니다. 그리고요, 웹 개발, 뭐 JSP, 그리고 이제 뭐 스프링이나 뭐 이렇게 웹 쪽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자바 E를 이렇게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모바일 개발할 때 쓰는 게 이제 안드로이드인데요. 안드로이드 이전에는 이제 ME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참고로 뭐 이 용도별로 이렇게 자바를 이제 다운로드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보면 documentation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 이제 개발을 할 때 우리가 SE Technical Documentation 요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이걸로 이제 여기 옆에 보시면 API Documentation이라고 돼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all 모듈이고요. 우리가 필요한 건 뭡니까? 자바 SE 있죠? 여기에서 여기에 관련된 모듈들이 있다라는 거. 이걸 보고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걸 이제 하나씩 찾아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자, 요거 한번 봐주시고요. 이거는 또 다음에 제가 한번 더 언급할 건데요. 일단은 요거 다운 받아졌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있죠? 요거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실행을 눌러 주시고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창이 떴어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뭘 하느냐면요. 이거 넥스트를 눌러 주셔야 돼요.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바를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경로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어딥니까? 이거 잘 봐두세요. C 드라이브의 프로그램 파일 안에 자바란 디렉토리에 JDK 1.8.0 212 업데이트 요대로 설치하셔도 돼요. 아니면 요거 체인지 눌러가 이 경로를 좀 간단하게 이제 바꾸셔도 되고요. 그냥 요 경로를 좀 기억해 주시면 나중에 자바 공부하실 때 많이 도움 되니까 요 경로 부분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기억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를 누를게요. 자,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특별히 뭐 설치하는데 뭐 더 어려움이 있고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요 progress bar가 이제 설치될 때까지 그냥 기다려 주시면 돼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뭡니까? 좀 전에는 JDK 경로고요. 지금은 뭡니까? 프로그램 파일 안에 자바에 JRE까지 이렇게 설치하는데요. JRE 버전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럴 때는 변경할 필요 없죠. 그냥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요것도 이제 설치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설치 과정이 그렇게 뭐 복잡하거나 길지는 않아요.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그냥 오라클 사이트에서 그냥 바로 쉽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해요? 뭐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 게 그런 게 좀 번거로울 뿐이고요. 나머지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라클 계정을 잘 보관해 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암호 같은 경우도 잘 챙겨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설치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이걸 실행할 수 있는 툴을 하나 설치할 건데요. 우리가 이제 가장 그래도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클립스입니다. 그래서 eclipse.org, 그러니까 이클립스 사이트에서 이제 받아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64비트가 successfully installed 됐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close 해서 이제 닫아줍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cmd 들어갈게요. cmd 이렇게 딱 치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자바라고 한번 쳐볼까요? 보세요. 경로가 이렇게 걸려 있죠. 자동으로 이렇게 자바라고 걸려 있고요. 컴파일 도구인 javac라고 한번 쳐볼까요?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path가 안 잡혀서 그래요. path를 제대로 잡아주면 javac도 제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자바 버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바 한칸 띄우고 버전. 자, 보시면 자바 버전이 1.8.0 업데이트 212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제 이 컴파일러 부분을 제대로 연결해 줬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클립스에서 바로 이거를 실행하고 이제 번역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후에 언급하도록 할게요. 오늘 첫날인데 좀 너무 어려운 부분을 하면 이제 공부할 때 이제 혼동이 생길 수 있어가 한 요 정도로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자바가 무사히 깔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바를 메모장에다가 코딩을 해가 실행을 해도 돼요. 근데 굉장히 불편해요. 메모장 하면 뭔가 우리가 뭐 에러 났는 부분도 체크할 수도 없고 해서 이클립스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요, eclipse.org라고 이렇게 접속해 주세요. eclipse.org라고 접속해 주시면 이클립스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다운로드라는 거 있죠. 요거 클릭할게요. 네. 여기에서요, 쭉 내리면 우리가 뭐가 나옵니까? Get Eclipse ID 뭐 2019 3월 해가 다운로드 64비트라고 나오죠. 요거 클릭하겠습니다.
Installer 버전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요. 이것도 다운로드 누르겠습니다. 요 밑에 이제 다운로드 돼요. 이것도 예전에는 그냥 이거 뭐 버전 선택해 가지고 그냥 압축만 해제하면 됐는데요. 지금은 요게 이제 실행 환경, 그 실행 파일 형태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다 다운받았어요. 받고 나면 요거를 열어요. 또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 주세요. 실행을 눌러 주시고요. 조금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Eclipse installer가 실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어떤 걸 설치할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여기 보면 E라고 되어 있죠. 이건 웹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장 보편적인 게 이거죠. Eclipse IDE for Java Developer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installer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설치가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를 해야 됩니까? Accept, 동의해야 되겠죠. 예, 이거 체크할게요. 동의. 자, 그리고 이제 요 progress bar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Eclipse를 쓰면 굉장히 편리해요. 뭐 우리가 그 오류가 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줄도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 라인 몇 번째 줄인지 그 부분도 이제 표시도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놔두고요. 여기 체크하고 예, select all 돼 있고요. 이거 동의해 주셔야 돼요. 예, 해주시고 예, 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설치됐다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뭐예요? Launcher 해가지고 실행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이제 뭐 만들죠. 단축 아이콘 같은 것들도 만들고 메뉴에도, 시작 메뉴에도 이제 만들고 해서 이제 Eclipse를 이렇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실행할 때 여기 있는 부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workspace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작업 디렉토리예요. 이거는 그 내 계정이 되겠죠. 계정이고 그 안에 Eclipse workspace라고 해서 요 안에다 이제 우리가 실습했는 파일, 예제 파일 같은 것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음에는 이걸 표시 안 하겠다, 요 메시지를 표시 안 하겠다라는 의미고요. 물론 프로그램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workspace를 새로 등록할 수도 있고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클립스를 실행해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코딩했던 건데요. 처음 설치하면 어떤 게 나오느냐면요. 뭐 여기 뭐 이클립스를 시작할 때 이제 환영합니다 해가지고 어떤 메시지가 나오는데 X 표시를 하면 지금과 같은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는 제가 뭔가 닫아버려 가지고 그런데요. 우리가 이걸 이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show view 해가지고 왼쪽에 이제 뭐 패키지 익스플로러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먼저 자바를 할 때 프로젝트부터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바 프로젝트 해서 프로젝트 이름, 라운드, 지금 01이 있으니까 저는 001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이렇게 하나 먼저 만들어 주세요. 여기 하나 만들었죠. 그러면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자바 그 라이브러리, JRE 라이브러리 폴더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src 요 안에다가 이제 자바 소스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new 해가 클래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클래스 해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가장 첫 번째 예제 해가 ex01. 클래스명은 첫 글자가 대문자로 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하나씩 이제 설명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게 뭐냐면요. 이 부분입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자바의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main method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요 문법에 대해서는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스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main method가 만들어지고 이건 주석이죠. 주석도 설명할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주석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뭐 설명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코딩을 해볼게요.
System.out.println 해가 그냥 프린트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스트라는 글자를 하나 출력해 보겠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여기 프로그램 자바 프로그램 있죠. 코딩 했는 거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여기에 보면 런이 나오죠. 자바 애플리케이션 해서 OK 누르면 요 프로그램을 실행한 결과가 아래쪽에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온다 하면 오늘 그 자바도 제대로 설치했는 거고요. 그리고 이클립스를 설치해가 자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무사히 이렇게 이제 하나의 예제 프로그램을 실행해 봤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다 세팅됐다면 다음 시간부터 문법 중심으로 하나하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